한국 축구대표팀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2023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 준결승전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0대2로 패배하며 긴 아시안컵의 여정에서 물러났습니다. 손흥민을 비롯한 선수들이 최선을 다한 대회였지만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등의 유럽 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을 중심으로 최고 수준의 공격진을 구축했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경기력이 부진하였습니다. 특히 요르단과의 준결승전에서는 유효 슈팅을 한 차례도 시도하지 못하면서 0대2로 패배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외신 디 애슬레틱의 관전평은 더욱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해당 매체는 클린스만 감독의 좀비 축구를 꺾은 요르단이 한국의 굴욕을 안겼다며 한국 대표팀의 경기력 저하를 비판하였습니다. 또한 한국 선수들이 클린스만 감독이 아닌 본인들과 주장 손흥민을 위해 뛰는 느낌을 받았다고 평가하며 선수들의 의지와 감독에 대한 불만이 묻어나왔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독일 축구의 전설이자 한때 독일과 미국 대표팀을 지휘한 경험이 있는 감독으로서 큰 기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의 축구 대표팀의 성적은 기대 이하였으며 선수들의 경기력과 감독의 전술 부재가 여러 매체에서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반응으로는 독일 출신인 필립 람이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적 한계를 자서전에서 지적하며 클린스만 밑에서는 체력 훈련만 하고 전술적인 지시가 거의 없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러한 비판은 클린스만 감독의 축구 철학과 전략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대회를 통해 드러난 클린스만 감독의 팀 운영 방식에 대한 불만은 특히 한국 축구 팬들과 관심 있는 이들 사이에서 큰 화두가 되었습니다. 람의 지적과 함께 클린스만 감독이 선수들에게 전술적인 지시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표팀은 조별리그에서도 미미한 성적을 보이며 충격을 안겼고 특히 유효 슈팅을 한 번도 기록하지 못한 점이 큰 고민거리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개별 능력은 높음에도 불구하고 팀 전체의 협업이 이루어지지 않아 결과적으로 패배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외신 디 애슬레틱은 클린스만 감독의 좀비 축구가 한계에 부딪혔다며 대회 결과를 비판적으로 평가하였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의 축구에는 철학도 미래도 없다는 비난의 목소리가 나오며 한국 축구의 미래에 대한 우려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아시안컵의 결과에 대한 비판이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관심도 크게 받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한국 대표팀의 무력한 경기력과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적 부재를 강조하며 대회 결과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한국이 요르단에 패한 결과에 대해 요르단은 피파 랭킹 23위인 대한민국을 상대로 이변을 연출했다며 클린스만 감독은 요르단의 압박과 공격에 대해 아무런 답도 찾지 못했다고 비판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준결승에서 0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한 대표팀의 탈락은 외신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독일 축구 전문지 키커는 요르단이 역사상 처음으로 아시안컵 결승에 진출한 사실을 강조하며 클린스만이 태극전사의 갈망을 만족시킬 수 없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클린스만 감독의 한계와 대한민국 축구팀의 현재 상황에 대한 심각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진한 결과에도 불구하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경기 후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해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텐데 계속 감독직을 수행할 것이냐는 질문에 난 어떤 조치도 생각하고 있는 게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팀과 한국으로 돌아가 이번 대회를 분석하고 대한축구협회와 어떤 게 좋았고 좋지 않았는지를 논의해보려 한다며 사퇴 의사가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어서 팀이 더 발전해야 하며 2026 피파 북중미 월드컵을 목표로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2년 반 동안 매우 어려운 예선을 통과해야 한다며 우리 앞에 쌓인 과제가 많다고 전했습니다. 대회 결과에 책임질 것이냐는 질문에는 감독으로서 이렇게 원했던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 당연히 책임을 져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클린스만 감독은 책임지는 행위로서 사퇴가 아닌 분석과 발전을 강조했습니다. 목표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더 많이 분석할 필요가 있다. 대회의 모든 경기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김진수 선수는 대회 동안 거의 출전 기회를 얻지 못한 채 입을 열었고 이는 축구 팬들에게 놀라움과 안타까움을 안겼습니다. 김진수 선수는 1992년생의 베테랑 수비수로서 이번 대회에서는 단 한 경기에만 출전했습니다. 말레이시아와의 조별리그 3차전에서 후반 교체로 15분 남짓 뛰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대회 전 아랍에미리트 연습 중에 종아리 부상을 입어 잠시 전력에서 이탈한 김진수는 이후 벤치에서도 앉지 못하고 관중석으로 향하는 등 후유증이 심각했습니다. 그러나 말레이시아전에서 교체로 나와 복귀전을 치르며 정상 컨디션으로 돌아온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김진수는 이후 토너먼트에서 출전 기회를 거의 얻지 못했습니다. 대표팀 주장인 손흥민과 함께 2015 호주 아시안컵 준우승 멤버인 김진수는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봐야 했고 특히 4강전에서 동료들이 패배에 아쉬움을 감추는 모습을 뜨거운 눈물로 바라봤습니다. 취재진과 대화하면서 김진수는 눈물의 이유에 대해 이유가 뭐든 간에 내가 경기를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었고 어떻게든 고참으로서 좀 도움이 되려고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했었는데 여러 가지 감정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김진수는 자신의 몸 상태에 문제가 없다며 현재까지 아무런 부상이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경기 출전 여부는 선수들에게 개인적으로 중요할 수 있지만 내 나이가 고참이기에 지금 이 대회에서 뛰었으면 좋았을 것이라면서도 그렇다고 뛰지 못했다고 해서 내가 뛰었어도 경기가 달라질 거라는 생각은 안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김진수는 팀이 힘들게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오늘 많은 분들께서 생각하시고 보셨던 것처럼 요르단이 우리보다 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선수들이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과적으로 요르단이 더 나은 경기를 펼쳤다고 설명하며 대회 결과에 대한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경기 후 선수들은 어둡고 허망한 표정으로 고개를 들지 못하고 그라운드에서 발을 떼지 못했는데 한 사람만은 이와는 달랐습니다. 한국 대표팀 감독인 위르겐 클린스만은 미소를 지으며 경기장에서 선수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이 미소는 한국 팬과 기자들에게 충격적으로 다가왔고 이에 대한 반응이 전 세계적으로 이어졌습니다.
외신에서는 클린스만 감독이 패배 후 요르단 감독을 축하하는 모습이 한국에서 큰 분노를 샀다고 보도했습니다. 몇몇 선수들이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 감독이 미소를 띠며 상대팀을 축하하는 광경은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그에 대한 해명으로 클린스만 감독은 더 좋은 경기력으로 승리한 팀을 축하하는 건 나에게 당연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의 경기 후 이러한 행동에 대해 여론은 분분합니다. 스포츠 경기에서는 승자에 대한 경의와 예의가 중요하게 간주되지만 패배의 상황에서는 선수들의 심정과 팬들의 기대에 대한 고려도 필요합니다. 한편 대표팀 주장 손흥민은 경기 후 사과의 뜻을 담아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다. 너무 죄송하다 라며 선수들은 그 와중에 최선을 다했는데 우리들의 실수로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돼 너무나도 죄송하다 고 했습니다. 이번 아시안컵 4강전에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요르단에 0대2로 패배한 가운데 손흥민의 부친인 손웅정 감독의 발언이 다시 조명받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손웅정 감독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대한민국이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이라는 목표를 냉정한 시각으로 바라봤습니다. 손웅정 감독은 64년 동안 한 번도 우승 못한 것에 대해 나는 물론이고 모든 축구인이 반성해야 한다고 지적하며 축구계의 과거를 돌아보라고 촉구했습니다. 손웅정 감독은 당연히 한국이 우승하기를 바란다. 그런데 이렇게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우승해버리면 그 결과만 가지고 변화 없이 얼마나 또 우려먹겠느냐 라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러다가 한국 축구가 병들까봐 걱정된다며 냉정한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텅 빈 실력으로 어떻게 속여서 일본 한번 앞섰다고 해도 그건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라며 결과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발전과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일본과의 비교에서 한국은 일본의 게임도 안 된다. 우리 축구인들이 반성해야 한다라며 두 나라의 축구 수준 차이를 명확히 지적했습니다. 축구 실력, 축구계의 투자 등 모든 면에서 한국은 일본에 뒤진다. 우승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며 부족한 부분을 꼬집었습니다. 손웅정 감독의 냉정한 시각은 단순히 우승을 하면 안 된다는 대회 결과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한국 축구의 장기적인 발전과 미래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한편 이번 결과에 분노한 많은 대한민국 축구 팬들은 대한축구협회장과 클린스만 감독의 사퇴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월드 클래스 선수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고 이러한 선수들 덕분에 세계 최고 리그의 경기를 시청하며 대한민국 축구 팬들의 축구를 즐기고 이해하는 수준 또한 월드 클래스 급이 된 지 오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한 대한축구협회의 안일함과 주구장창 선수들만 갈아쓰는 일명 해조축구를 시전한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 분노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도 사우디전과 호주전에서 연달아 우리에게 감동적인 경기를 선사해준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 선수들에게 위로와 감사를 전하며 선수 개개인에 대한 비판보다는 대한축구협회와 클린스만 감독이 이번 아시안컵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고 향후 새로운 감독 선임 그리고 대한축구협회의 혁신을 통해 무너져버린 한국 축구를 어떻게 보완하고 다시 성장시킬 것인지에 대한 비전을 세우고 빠르게 재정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다가올 월드컵에서는 대표팀 선수들과 감독, 협회 모두가 팬들로부터 박수받는 장면이 연출되길 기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